육상관 육상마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잠시 후 도착하게 될 육상마트는 산생의 향기를 뛰어넘는 에디미완스의 작품을 아름다운 환경에서 동시에 감상할 수 있는 하늘 속 문화 공간입니다. 에디미완스 신규 작품을 국내에서 유일하게 관람하실 수 있는 육상마트는 미디어 결합하여 더욱 새로운 전시와 다양한 예술 구성된 포토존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전시 작품을 관람하실 때에는 작품에 눈으로만 보아 주시면 됩니다.

variety of photo spots. Please remember that no food is allowed and touching the artwork is prohibited. We hope you have a great time at 63Art. Thank you.